건대 입구역에서 건국대학교와 가장 가까운 출구는 3, 2, 1, 4번 출구. 건국대학교 공과대학으로 출발! 짠! 건국대학교 입구에 도착했어. 건대의 자랑, 드넓은 일감호를 지나서 이 건물이 바로 공과대학이야. 디귿자 형태의 공학관 건물은 A, B, C 총 3개의 동으로 나뉘어 있어. 자, 그럼 1층부터 함께 살펴볼까? 공학관 A동 104호에 위치한 이곳은 바로바로 세미나실이야. 매우 쾌적하지? 화이트보드가 구비돼 누구나 자유롭게 필기할 수 있는 것이 장점. 토론, 조별 과제 등 여러 가지 활동을 할 수 있어. 다음은 K큐브. 공학관 A동 1층에 들어서면 바로 보여. 학업을 위한 자유로운 토론, 조별 과제 등 다양하게 활용 가능한 멀티 공간이야. 유리로 분리된 곳도 있고 자유롭게 개방된 곳도 있어. 타 단과대 학생도 대여 가능해. 테크 공작소. 공학관 A동과 C동 사이 지하에 위치해 있어. 공모전, 프로젝트, 팀플 등 다수의 사람과 자유롭게 협력할 수 있는 공간이야. 칼, 가위 등의 도구를 이용한 프로젝트 수행 장소로 적합해. 복사실, 공학관 A동 101-6호에 위치해 있어. 컴퓨터와 복사기가 구비돼 인쇄물 출력은 물론 책, 논문, 보고서 제본도 할 수 있어. 운영시간은 오전 8시부터 오후 6시까지니 참고해두기. 공학관 A동 1층 맨 오른쪽에 위치한 구내 서점이야. 이곳엔 수업에 사용되는 모든 전공 책들이 마련되어 있어. 필요할 때 한 번씩 들러보면 도움이 되겠지? 2층으로 가볼까? 공학관 A동 201호에 위치한 공과대학 학생회실. 공과대학 건의사항 및 문의사항 발생 시 자유롭게 방문하면 돼. 보조 배터리, 공학용 계산기, 실험복, 우산 등 학생들에게 필요한 물품도 대여해주고 있어. 학생회실 바로 옆에 위치한 여학생 휴게실. 침대와 소파가 있어 맘껏 쉴 수 있다고.
운영 시간은 오전 9시부터 오후 5시까지. 휴식 공간이 필요할 땐 이곳을 활용해봐. 벌써 5층이야. 5층엔 어떤 시설이 있을까? 디지털 라이브러리. 공학관 A동 1519호에 위치해 있어. 장기 대여를 통해 공모전, 프로젝트, 소동아리 등을 준비하기에 아주 용이한 공간이야. 공학관 건물 뒤편에 신공학관으로 let's go let's go! Smart factory. 신공학관 1층에 위치해 있어. 3D 프린터기, 레이저 커터, 드론 등 4차 산업혁명에 걸맞는 다양한 도구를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야. 반지, 향초 만들기 등 다양한 수업도 진행한다고. 마지막 코스, 공대 도서관이야. 내부에는 자습실이 마련되어 전공 공부, 자격증 공부 등 학업에 초집중할 수 있지. 각 과방에서는 과제, 팀플, 식사, 휴식 등 모든 자유활동을 할 수 있어. 공과대학 건물 입력 완료! 설레는 첫 등교, 헤매지 않을 자신 있지? 없으면 다시 보기!